콕콕이 눈 뜨라.
응.
이 고개를 내 이쪽만 해가 있는 거니까네.
응.
나중에 한쪽으로 받쳐야 되겠다.
응. 응.
아까 가나 남아가.
쌍둥이, 쌍둥이 나왔다. 어머, 쌍둥이 늦게 나왔다, 야.
안녕하세요.
저래 온대. 아, 둘이 나왔어.
음,
쌍둥이. 얘는 종색이 달라.
이거나 올릴 거니까 동영상 찍어놓으라던데.
응. 아, 눈, 눈 뜰란다.
아이고, 눈 뜬다. 엄마 거 사진 잘 나오네.
어, 내가 잘 나온다.
밝게.
어.
음,
사진 보내줘.
응.
또 자나.
눈 뜨는 모습을 딱 포착해가 찍어야 되는데.
내 닮아가 더럽잖아. 이마에. 나 이거 어릴 때 비슷하다.
아, 김종선이랑 판빵이네.
응, 눈 뜬다.
이마가 민희보다 덜 나오고
아빠랑 똑같이 생겼네.
응, 올라왔다.
아이고.
이마가 좀 둥한데
운다. 아빠랑 판박이라 이래가지고.
더 나오면 안 된다.
예? 얘는 키가 좀 큰 것 같아.
이게 이마처럼 나와야 돼.
예, 키가 좀 큰 것 같죠?
이마가 조금 덜 나온다.
<laughs>
아빠가 좀 크긴 크다.
아, 내 닮은 크다.
안 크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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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이 온다.
울어, 울어.
왜 울어?
우니까 이상해.
<laughs> 우니까 못생겼네.
안 오네, 아직. 올라온다.
음, 왜 울어, 왜?
응 갔었나?
<laughs>
엄마 사진 찍어.
네가 찍어봐라. 내 거는 화질이 좀 깨끗해.
많이 안 오지?
한타 이랑.
어,
아이고, 예뻐.
아, 놀랬다 나는. 아이고, 예쁘지?
나 수건이랑 분홍색이야.
어, 쌍꺼풀 졌다.
남자는 누가 보면 딸인 줄 알겠다.
콕콕이.
눈 뜬다.
시무룩하노.
에, 쌍꺼풀 졌다. 해봐라.
화장을 좀 해라.
누구 닮은 거고?
아, 예쁘다, 야. 아니, 어, 이, 이 집 애기.
일본이가 아주.
어제 나온 애들 다 아들이네.
예. 어제 아들 많이 낳았어요.
어제 아들이네.
콕콕이.
여기는 세 시 십일 분이가 났잖아요.
아이고.
아닌가?
네.
우리 바로 앞에.
네.
어, 얼굴이 괜찮. 억수로 크게 나왔잖아, 그자? 애기 때. 근데 여기 너무 작다. 인형 같다, 이봐라.
싸는 것 같은데?
몰라, 어물어물하다.
붙어도 내가 붙었잖아.
아이고, 똥 싸나.
붙고 싶은 마음이 없어.
뭐래?
어머니 지금 갖다 주고
어.
어제는
어.
볼일
지금
계속 흘리고.
본다.
온다나?
응.
어머, 그저 오잖아. 이때까지 못 있는데.
응. 근데,
아, 안 그러면 또 한 번 더 봐라.
응.
뜨고 뭐라 떨락하는 거 같은데
아이고.
안 울면 여기 계속 있으면 되는데.
들리겠나?
시어머니 올 동안에 십 분. 아! 눈 떠봐.
<laughs>
아니, 두드리지 마라.
응?
입이 누구 입이야?
니
눈 뜨네. 쌍꺼풀 있다.
내 위에 그렇게 안 올라왔어.
응?
나 이게 올라왔거든.
눈이 아빠 닮았네.
어머, 어머. 아니, 귀찮다는 듯이 띵 하고 있는. 어제 아들 많이 낳았어요.
콕콕이.
여기는 세 시 십일 분인가 낳았잖아요.
아이고.
아닌가?
네.
우리 바로 앞에.
네.
안
응. 안녕, 안녕, 안녕.
어? 울더니 갑자기 멈췄다.
에휴, <laughs> 쌍꺼풀 있다.
응.
엄청 좋았었나?
콕콕이 눈 떠봐.
눈 뜰란다.
눈 떠봐. 아이고, 못생겼어. <laughs>
안녕, 안녕. 자고 있네.
콕콕이 자다가 왔나?
아니, 앞으로 내줘.
응, 어, 어, 어.
또 자나?
코지를 자기라.
그 뭐 이거 노래만
아이고야, 쌍꺼풀 봐라.
<laughs> 아이고, 눈 떴어.
그 노래
아이고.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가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데.
여기 아들이
얼굴이
콕콕이 자나?
안
음, 음,
음, 자연분만 했단다.
자나? 아이고, 우나.
오,
<laughs> 불편해.
머리가 새까맣다.
그
응.
눈썹도 이렇게 태어나면 이렇게 싹싹 이렇게 밀어줘야 된대.
응.
그래, 아까는 뭐 연두색인가 뭔가 매일매일 바뀌지. 왜 우유 먹이면은 그거 하니까 여기 보여줄 때.
눈 뜨나? 콕콕이 눈 떠봐. 눈 떠봐.
응.
<laughs> 눈 뜰랑 말랑하네. <laughs> 아이고, 운다. <laughs> 예.
엄마, 엄마 애기 봤어?
울어.
응.
잘 봤어?
음, 아이, 아이, 똑같아.
응, 애기 작대. 어, 맞아. 똑같은 날.
음.
에이.
인터폰 하신 분. 응. 이 백, 어.
여기.